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들의 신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신앙은 관계입니까? 거래입니까? 교회를 다니고 신앙하는 사람들의 이 신앙의 동기를 분석해 보면 관계신앙이 있고 거래신앙이 있습니다. 관계신앙의 저변에는 사랑이라는 동기가 깔려 있고 거래신앙의 저변에는 이익이라는 동기가 깔려 있지요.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거래가 아니라 참된 사랑에서 출발하지요. 여러분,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지옥 같을까요? 그것은 이 세상이 온통 거래로 이루어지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자리 잡아야 할 곳에 거래와 조건이 판을 칩니다. 이제는 결혼도 사랑해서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에 맞춰서 결혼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혼도 이제는 거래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조건이 채워지지 않으면 이혼하거나 갈라서는 거지요. 저는 한 사람의 목사로서 이제 주례할 때 성혼선언에 두 사람이 하나님과 증인들 앞에서 서로의 언약을 굳게 하였으므로 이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라는 이 성혼선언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매우 곤혹스럽습니다. 옛날에는 나에게 불리하고 나에게 이익이 없어도 관계 때문에 참고 견디고 이겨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렇게 사는 사람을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바보, 멍청이라고 합니다. 세상이 그렇게 많이 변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세태가 오늘날 신앙의 영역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앙도 조건이 맞으면 하고 안 맞으면 관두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신앙을 시작부터 뭔가 잘못되어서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왜 교회를 떠나가는지를 최근에 교회 성장 컨설팅 전문가인 톰 레이너 박사가 자신이 운영하는 웹사이트 Church Answers에 소비자 교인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글을 게재했습니다. 톰 레이너 박사는 그들을 소비자 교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교회를 떠나는 이 소비자 교인들이 저는 더 이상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교회를 떠나기 위한 변명을 찾는 교인들이 하는 가장 흔한 불평 중 하나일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목회자의 설교가 그에게 적절한 영적 성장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불평인데 대부분 경우 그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대부분의 경우 은혜 받지 못하고 있다는 이 말은 교회가 나의 욕구와 선호에 부응하지 않는다는 설득력 없는 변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교인 소비주의의 증가 추세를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이며 기복신앙의 전염병에 의해 감염되었다고 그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중심적이고 소비주의 중심적인 교인들이 떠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왜 이 소비자 교인들은 교회를 떠나는가? 그 5가지 이유를 이렇게 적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은 결코 만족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것이 소비주의의 본질입니다. 욕망은 한 계절에만 충족되지요. 그리고 나서 교인들은 당신의 교회가 저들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교인들은 교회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얻었다고 느끼면 다른 교회로 이동하거나 신앙을 중단해 버립니다. 교회를 통해 얻을 게 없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그들에게는 더 큰 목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좋은 의미에서 교회의 기둥인 교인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헌신하고 섬기고 희생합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보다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있지요. 그들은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써 주님을 섬기려 합니다. 그들은 결코 최근에 교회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었습니까? 라고 묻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섬기는 일에 너무 바쁘기 때문이지요.
반면 이 소비자 교인들은 자기 자신의 선호도를 넘어서는 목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익이 없으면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들은 종종 분열적입니다. 소비자 기독교인은 자신의 이익을 찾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늘 비판적이 되고 분열적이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이 부정적인 의견에 대한 지지가 교회에서 점점 줄어들고 있음을 느낄 때 그들은 자기가 있을 곳이 아니라고 판단합니다. 다른 교인들이 자기 자신을 지원하거나 지지하지 않는다고 불평하면서 교회가 사랑이 없다고 그는 말하고 끝을 보는 것이지요. 네 번째, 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알고 있느냐? 일반적으로 이 소비자 교인들은 여기저기 쇼핑을 합니다. 그래서 목사에게 기사 또는 팟캐스트 링크를 보내 다른 교회는 이렇게 더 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곤 합니다. 소비자 교인에게 다른 교회의 잔디는 항상 더 푸르러 보이지요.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서 문제를 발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성경적 의미의 교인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우리는 교인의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몸의 지체가 그 몸의 더 큰 유익을 위해 어떻게 기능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고린도전서 13장으로 넘어가지요. 우리는 이것을 사랑의 장이라고 부르지만 실제로 교인들이 서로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를 맺는 삶의 방식의 장입니다. 그런데 이 소비자 교인들은 희생적이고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성서적 교인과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왜 어디에서 이런 소비 교인들이 생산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거래신앙, 곧 기복신앙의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저들은 교회 가면 복 받는다 그런 말을 믿고 처음에 신앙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 복 받습니까? 교회 다니면 복 받을까요? 제가 이렇게 묻는다면 어떤 사람은 속으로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믿어서 복도 못 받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복 받는 것 맞습니다. 그런데 그 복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지요. 그 복이라는 게 돈이고 명예고 세상의 권력이라면, 그것이 나에게 뭔가 이익이 되는 것이라면 땡, 틀렸습니다. 그것은 위에서 말하는 소비 위주의 교인들이 바라는 거래신앙, 조건신앙에서 나오는 잘못된 사상이요 생각입니다.
성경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실 때 복을 받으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가 세상에 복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되라고 불렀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은 우리가 복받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복을 받도록 우리가 복이 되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복입니다. 우리 안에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계신 까닭이지요. 관계신앙이란 과연 어떤 신앙일까요? 관계신앙, 어떤 신앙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 관계신앙의 대표적인 사례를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다니엘 3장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마지막 시대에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신앙은 오직 관계신앙뿐이라는 것입니다. 관계신앙은 상황신앙이 아닙니다. 결혼 주례자로 혼인서약을 받을 때 저는 목사로서 이렇게 묻습니다. 신랑 김갑돌군이여, 그대는 신부 박갑순 양을 아내로 맞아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하나님의 법도대로 혼인의 거룩한 제도를 따라 그로 더불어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경우에 처하든지, 즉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건강하거나 병들거나를 막론하고 그를 사랑하고 보호하며 오직 그녀만을 위하여 자신을 구별하기로 서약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결코 상황에 따라서 사랑하겠냐고 묻지 않습니다. 결혼은 거래가 아니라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신앙도 거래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후서 11장 2절에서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한다고 말했습니다. 결혼 관계는 상대방의 변절 곧 간음을 제외하면 깰 수도 깨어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상황을 뛰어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어렵고 힘들수록 더 강렬해지는 것이 사랑입니다. 세계를 통일한 느부갓네살은 두라 평지에 30m가 넘는 높은 신상을 세우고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의 모든 관원을 다 모으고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여하여 그 신상에 일제히 절하도록 하는 충성맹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조건이 하나 붙었습니다. 다니엘 3장 5절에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이 명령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는 큰 시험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려서부터 십계명을 배우고 익혔지요. 출애굽기 20장 3절 이하에 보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래서 고국을 떠나올 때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신이나 우상에게도 절하거나 경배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뜻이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까? 하지만 성경에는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박해를 받는다고 해도 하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이 아니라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순종하시겠습니까? 진정한 신앙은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습니다. 참 신앙은 어떤 경우 어떤 상황에도 꿋꿋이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의 명령 앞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동안 왕이 자신들에게 배려하고 아껴 주었기 때문에 마음이 아팠지만 그것 때문에 타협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든 바벨론의 문무백관이 다 엎드려 절할 때 꿋꿋이 서서 자신들의 신앙을 증거했습니다. 이 히브리 세 포로의 오만 방자함은 즉각 고발되었고 그들은 왕 앞에 끌려나왔습니다. 다니엘 3장 12절에 이제 몇 유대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이 말을 자세히 이렇게 살펴보면 이 바벨론 신하들의 불만이 은근히 이 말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이라는 말은 왕이 잘해줬는데 이들은 말을 잘 안 듣는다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의 체면이 많이 깎였습니다. 그래서 왕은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절하면 좋겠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하지만 여기서 관계신앙의 진수가 나옵니다. 다른 신하 같았으면 기회도 안 주고 던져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을 아끼고 그 동무들 아끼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이 뽑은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믿었고 그들의 신앙 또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를 준 것입니다. 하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지 않아도, 설사 죽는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선택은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관계신앙입니다. 관계신앙은 내 자신의 이익이나 유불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조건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절대 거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시면 믿고, 안 그러면 돌아서 버리는 신앙은 거래신앙입니다. 관계는 영원하고 거래는 조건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 여러분의 신앙은 관계입니까? 거래입니까? 유독 한국 기독교는 거래 신앙이 많습니다. 참 슬픈 사실이죠. 아주 기복적입니다. 이성과 지성의 인격적인 신앙이 아니라 매우 샤머니즘적인 신앙이 많아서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합니다. 2년 전에 타계한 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 같은 분들은 삼박자 구원, 삼중 축복 뭐 이런 슬로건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교회에 나오면 복 받습니다. 그런데 그 복이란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닙니다. 이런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세상 부귀영화를 나는 원치 않고. 찬양은 이렇게 하면서 왜 나는 이렇게 못 삽니까? 왜 우리 자식들은 일류대학에 못 갑니까? 아니, 자기도 머리가 안 좋아서 못 갔으면서 왜 꼭 자식들은 일류대학에 가야 합니까? 일류대학 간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내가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잘 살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먼저 기록되었다는 구약 성경의 욥기에는 욥의 신앙을 두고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서 벌어지는 대쟁투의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욥의 신앙을 관계신앙이라고 주장하고 사탄은 욥의 신앙을 거래신앙이라고 고발합니다. 그렇게 욥의 삶의 시련이 시작된 것입니다. 욥기서 1장 6절 이하에 보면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 손으로 하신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까닭은 하나님이 주시는 세속적인 복들 때문이라고 고발한 것이지요. 그래서 욥의 신앙이 거래신앙인지 관계신앙인지 증명하기 위해 그가 가진 모든 것, 생명을 제외하고 심지어 그의 건강까지도 다 빼앗을 수 있도록 사탄에게 허락됩니다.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욥에게 그의 친한 친구들도 찾아와서 그를 괴롭힙니다. 욥이 분명히 하나님께 뭔가 잘못한 게 있어서 벌을 받는다고 말이죠. 사업이 망하고 가산이 풍비박산이 나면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에그, 하나님 믿으면 복 받는다고 하더니 복은커녕 저주나 받지 말지. 이 정도 되면 사람들의 믿음이 흔들리지요. 종교를 바꿔볼까? 하지만 욥은 자신의 신앙이 거래가 아니었음을, 관계였음을 증명했습니다. 욥기 1장 21절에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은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하고, 19장 25절과 26절에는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욥의 전쟁에서 사단은 패배하고 하나님이 마침내 승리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여러분을 두고 벌이는 싸움에서 승리하는 분은 누구입니까? 사탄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신앙의 동기는 무엇일까요? 이익일까요? 아니면 사랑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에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그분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뉴스앤조이가 40년 목회 활동을 마치고 은퇴하는 이 홍익교회 원로 목사인 김태복 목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지난 목회 여정을 돌아봤을 때 교인들에게 성공과 복을 강조한 게 가장 후회된다고 하셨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된 동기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목회 40년간 성공과 복을 너무 강조하지 않았나 싶다. 1975년 35세 부임한 홍익교회는 개척교회나 다름없는 교회였다. 교회를 성장시켜야 한다는 부담감이 들었다. 우리 교회 교인 대부분은 가난했다. 이 사람들도 일으켜야겠다고 생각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도록 설교마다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예화를 많이 하고 복을 강조했다. 믿음의 능력을 체험한 교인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았다. 거지 나사로처럼 사는 교인들이 적지 않았는데 설교를 듣고 낙심하고 좌절하더라. 어떤 교인들은 열심히 믿고 충성해도 삶이 달라지지 않아서 부끄럽다. 목사님 말씀처럼 성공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 미안하다고 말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얼마나 부끄럽고 가슴이 아프던지. 목적은 좋았지만 자기도 모르게 기복신앙을 강조했던 것을 반성하고 반성했다는 것입니다. 조용기 목사의 5중 복음과 3중 축복을 비판해 왔었는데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 번영신학과 기복신앙에 물들어 있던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지난 성장기를 거치면서 급속도로 조건신앙으로 변질되었고 어느새 우리도 그런 신비주의 기복신앙에 물들어 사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는 소비자 교인들이 넘쳐나고 이제는 신앙이라는 것이 일종의 삶의 액세서리 정도로 취급되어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한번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관계입니까? 거래입니까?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